안녕하세요. 강릉 산골 개두릅 농장의 정직한 농부 한옥분입니다. 오늘은 저희 농장의 개두릅을 홍보하고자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사일, 지금은 아침 여섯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개두릅은 요렇게 피기 시작해서 한 가지에 하나만 수확하고요. 그 다음 요 옆에 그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. 요렇게 피기 시작하죠. 이게 이제 이십오일, 이달 이십오일 전후로 완전히 수확이 한참일 것 같은데요. 미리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. 수확할 때는 수확해서 신선한 물건을 보내기 위해서 미리 예약을 받는 거죠. 자, 저희 농장의 개두릅은 강릉 산골에 있습니다. 조금, 음, 남쪽보다는 좀 늦, 늦게 나오지만 더 맛있고 통통하고 포장에도 저희가 신경을 많이 써서 선물로도 많이 나갑니다. 자, 개두릅 문의는 공일공 오삼구구 오일일로 해주십시오. 자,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.